자, 여러분들 서버 열렸습니다. 서버 열리자마자 flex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20TOTY nominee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바로 이제 현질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바로 출발해볼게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일단은 보시면은 일단 99,000원짜리 연쇄가 나왔고, 그 다음에 6만원짜리 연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카드팩도 보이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질러볼 거고요. 그 다음에 한정으로다가 유니폼 주는 거 FC 사는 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연쇄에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를 통해서 열쇠를 얻어서 아마 요거를 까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 일단은 요거 먼저 질러보겠습니다. 갈게요. 바로 종류별로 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헷갈리기 때문에 이거 먼저 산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까지 받고 까치의 비밀 열쇠 받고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할게요. 형 열쇠를 15개 모아야 한 개를 깔 수 있어. 뭐? 여러 개 사야 된다는 소리네. 그러면은 바로 못 간다는 소리네. 지렸누. 일단은 먼저 요 패키지부터 까볼게요. 그러면은 상자는 이따 까도록 하고. 아니 열쇠를 하나씩밖에 안 주는데 좀 심한데요. 일단은 어우 카드 모양이 오, 야, 기가 막히네. 랜덤 백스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해볼게요. 일단 TOTY가 그냥 나오는 확정팩이 있고 뭐 포함팩이 있는 것 같네요. 예, 바로 한번 가볼게요. Let's get it! 일단 저는 벌써 12만원을 지른 겁니다. 자, 7,500 95팩 5천만원 5천. 벌써부터 일단 기분이 안 좋은데 역시 제 계정에 락 걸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좀 기분이 안 좋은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BP 먼저 빠르게 갈게요. 7,500 5,000. 그 다음에 요거는 아닌 것 같고, 자, 요것도 그냥 기분이니까 깎게요. 시원하게. 자, 기분 문제라고 했지 내가. 어? 꼴등 2개 주지 말랬지? 자, 그 다음에 바로 선수팩 갈게요. 선수팩 가가지고 여기 나와있는 이 TOTY 모양으로 되어 있는 팩만 이제 새로운 팩입니다. 자, 일단은 안 좋은 거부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로 되어 있는 거. 야, 근데 요번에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TOTY, TOTY nominee, 핫 그리고 NG만 들어있어. 잡카드 안 들어있어. 오, NG 풀겠다. 자, 일단 핫이 나왔습니다. 스키베시 1200만원이고요. 그 다음 피터 슈마이켈이 470만원으로서 일단 TOTY가 안 나왔습니다. 계열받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나오겠죠? TOTY, TOTY nominee, 핫이 들어있습니다. 핫은 계속 푸네요. 바로 갑니다. 자, 뭐야? TOTY 아니야? TOTY nominee 아니야 이거? 알리송 아니야 알리송? Wow! TOTY nominee 알리송 5610만원 nice. 제 방송에 처음 떤 거가 이제 nominee네요. 예. 그 다음에 알렉스 산드로가 또 하나 떠주면서 지금 현재 가격은 5500으로 보입니다. 아주 좋고요. TOTY가 아니야, TOTY nominee야, nominee. TOTY 아닙니다 방금 거는 여러분들. 예. 그 다음에 93팩입니다. 멀티 강화팩 Let's get it.
알리송이 아니라 에데르송. 예, 말이 꼬였습니다. 자, 스킵해. 이런 거 계산도 하지마. 스킵해버려. 자, 그 다음에 요거 한 장. 별로 카드 장수가 별로 안 돼요. 12만원 질러가지고는. 누구죠? 어? 이거는 보누치 같은데요? 보누치 엄청 쌀 것 같은데 일단 7천만원인데 보누치가 제가 알기로 속력이 느리거든요. 보누치 일단 6,900입니다. 보누치 일단 뭐 잘 나오긴 하는데요. 또띠는 등장하지 잘 않아요. 예, 또띠는 잘 안 등장하고 주로 이제 노미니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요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방금 제가 지른 거 여러분 20만원어치였네요? 예? 아니 순삭 뗐누? 그 다음에 6만원짜리 3개 사볼게요. 이러면 열쇠가 총 3개, 위에 것까지 포함해서. 아니 20만원 질렀는데 2억 5천 떴다고? 아니 지금 일단 싸서 그럴 거야. 아니야, 나 흑우 아니야. 기다려봐봐. 이게 지금 시세가 안정 안 돼서 그럴 거야. 자, 일단 가볼게요. 요겁니다. 설 대박 상자입니다. 자, 일단 7,500, 7,500은 잘 나와. 잘 나와, 7,500은. 그 다음에 95팩 하나. 따로 계산해주세요, 따로. 7,500 먹고요. 그 다음에 200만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게 얼마냐. 아, 요 정도 금액 떴습니다. 요 정도 금액 한 7천만원 정도. 더럽게 안 뜨네요. 근데 선수팩도 보니까 이게 장수가 별로 안 되네요. 여러분들 장수가 많은 게 아니야. 이게 6만원짜리 3개를 사든 뭐 10만원짜리 2개를 사든, 예, 장수가 많지가 않아요. 가볼게요. 갑니다. 자, 일단은 뛰어나옵니다. 이거 오바메양이죠? 오바메양 노미니 같은데요. 오바메양 노미니가 가격이 6,800만원입니다. 노미니 오바메양. 노미니는 엄청 잘 나온 편이네. 뭐 시즌카 마냥. 그 다음에 뭐 드비시 뭐 490에 뭐 450 정도 떴고, 그 다음에 95팩 전에 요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강화팩. 요게 잘 안 뜨더라고. 구성품이 거의 비슷해가지고 TC가 뛰어나는데, 아! 간두! 자, 일단은 1,800만원이고요. 그 다음 피아니치가 1,000만원으로 은카도 떴고, 그 다음에 760만원입니다. 자, 강두가 뜰 거면 노미니가 떠야 되는데 좀 불편하네요. 예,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예요. 자, Let's get it. 빠르게 까자. 시간 끌지 말고. 뭐야? 반다이크? 가 아니라 잠깐만, 이거, 아, 핸더슨! 노미니 핸더슨. 이거 가격 좀 있어요. 리버풀 인기가 많기 때문에 1억 2천. 일단 지금 이 가격이 이제 안정적인 가격은 아니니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4,100만원, 그 다음에 1,100만원짜리 나와줬습니다. 조던 핸더슨입니다. 노미니 핸더슨. 오야. 95팩 바로 시간 끌지 말고 Let's get it!
바로 갈게요. 예. 아, 하시 나오냐. 오바메양이 또 나왔고요. 1820만원입니다. 일단은 지금 벌써 저는 연세팩 20만원짜리 한 번 돌았고, 그 다음에 6만원짜리 3개짜리 또 한 번 돌았습니다. 그럼 열쇠가 총 3개이기 때문에 지금 열쇠를 요거 가지고 못 간다고 지금 들었거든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맞나요, 여러분들? 예. 이걸 한번 사볼게요. 이거 공짜인데 사는 건 공짜예요, 이거를. 근데 이거를 깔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게 필요하다. 열쇠가 필요하다. 열쇠가 필요한 거는 연습 패키지 질러야지 이 열쇠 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면 제가 9개씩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는 13개로 깔 수 있고 하나는 15개로 깔 수 있어요. 아마 15개로 깔 수 있는 게 더 좋은 걸 겁니다. 네. 이거는 뭐 라이브 클래스 100지명 금카팩이고요. 이거는 TOTY 뭐 NG 뭐 들어있는 팩이어서 좀 더 질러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봤을 때는요. 15개가 제일 좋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건 얼마 떴어요? 지금 거는 4억 7천? 그럼 밑에가 더 떴네? 이거 2개짜리보다 이거 3개짜리가 더 떴네요. 그죠? 밑에가 더 떴다고 보면 밑에 거 한번 더 가볼게요. 한 바퀴 더. 양이 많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구매를 하실 때 그 위에 거보다는 이 밑에 걸 선택하시는 게 더 낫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바로 비교를 해봤지만 이게 좀 더 뜹니다. 지금 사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1억 7천 더 떴어. 8천만원 일단 BP 먹어주고, BP가 이미 떴어요, 여러분들. 랜덤백스 들어가서 설 대박상자 갑니다. 자, 오, 야, 97팩! 오, 지금까지 제일 잘 떴어. 오, 97팩 2장! 이거만 진짜 노미니가 아니라 TOTY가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잠깐만. 자, 바로 갑니다. 자, 오, 맨체스터 시티, 이거는 베르나르도 실바. 오, 9,900으로 잡혔습니다. 노미니 베르나르도 실바 96 오버로 잡혀있고요. 그 다음에 2천만원짜리 크레스포, 그 다음에 490만원짜리 피사로입니다. 베실바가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바로 갑니다. GR이 나온다고? 어? 아우, 자카가 나오냐. 3,100만원이고 프레들이 3천만원, 그 다음에 베네데토가 920만원입니다. 저 멀티 강화팩인가 저거는 쓰잘데기 없는 거 많이 나오네. 자, 바로 갑니다. 요거 바로 let's get it 할게요. 네. 아캠 요거 마이크야, 마이크. 마츠 후멜스가 5,800만원 노미니 마츠 후멜스입니다. 그 다음에 아게로가 3,700, 3,400만원짜리 또 라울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 처음 뽑아보는데 97팩 요게 좀 잘 뜰 것 같아. 요게 이제 오버롤 높아서. 뭐야, 캉테 아니야? TOTY 캉테! 오!
나이스! 은걸로! 캉테! 야, 뭐야, 가격 뭐야? 지금 가격 뭐야, 이거 6억 4천 이거. 와, 씨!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나이스! 손흥민입니다, 여러분들. 손흥민. 아우, 지렸습니다. 두 장에서 손흥민이 바로 등장해버린다고? 이야, 이게 손흥민이 지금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이게 나중에 이제 가격이 비싸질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바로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고 캉테의 손흥민이요. 손흥민은 노민인데요. 기가 막혔어! 나이스, 지렸고. 여러분, 이거 좋네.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요게 좋네, 요게. 요게 아주 굉장히 좋네요. 요 밑에 게 훨씬 낫네요, 이거보다는. 제가 깐 기준으로는 그랬어요. 특별 혜택의 상자가 있다는데, 뭐 BP도 있고 뭐 설보너스 상자도 있고 여러가지 있지만, 아무리 보더라도 밑으로 내렸을 때 이런 상자가 제일 나와 보이네요. 15개 들어가는 거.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샀죠, 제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최초 아닌가요? 지금 BJ 최초 아닌가? 이거 지금 아닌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아까는 저거 열리는데 왜 이건 안 열려? 이건 뭐죠? 여러분들? 제가 상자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마일리지와 같이. 이렇게 해볼게요.